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대전 일곱빛깔 일곱이 인사드립니다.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아서 어, 정말 죄송하고요. 오늘이 아마 구월 마지막 날인 것 같아요. 마지막 남은 시간 잘 보내시고요. 그리고 가을이다 보니 어, 다육이들도 이뻐지죠. 근데 오늘 날씨가 좀 많이 뜨거워요. 어, 이럴 때일수록 여름보다 더 화상 입을 확률도 많아요. 여름에 잘 어, 넘어갔다가 음, 무사했다가 지금 화상 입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어, 많이 살피면서 아무쪼록 무사하게 음, 하루하루 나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 일곱인에는요, 부여분이 왔거든요. 부여분과 또 일곱인의 식구들 어, 심어놓은 아이들이 있어서 보여드리려고 해요. 먼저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이 아이는요, 어, 오로라예요. 오로라가 밖에서 내 노숙하고 있다가 어, 이렇게 부여분에다가 심어봤습니다. 물들면 정말 핑크핑크하게 이쁜 아이인데요. 지금은 좀 오므렸더니 그 모양이 나질 않는 것 같아서 좀 아쉬운 면이 있고요. 음, 그러면 이제 좀 이따가 얘들이 수형 잡히면 자연스럽게 되리라 생각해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원종 프리티예요. 이 아이는 공방분에다가 심었어요. 알록달록 이쁘죠? 음. 원종 프리티. 이 아이 정도는 한 팔천 원 하는 아이거든요. 그리고 이 아이가 루비도나 심어둔 아이인데 이렇게 한번 보여드립니다. 배양분에 심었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아이는 황홀한 연꽃이에요. 이 아이 라꾸분이 있어서 이렇게 심어봤답니다. 그리고 블루 드래곤이에요. 작은 아이인데 이 아이는 만 오천 원 하는 아이거든요. 예은분에다가 심어두었어요. 깔끔하죠? 이 아이는 아모르 파티. 이렇게 요즘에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. 웃자람이 있잖아요. 어, 물 많이 주지 마시고요. 환경만 지워준다면 물은 넉넉히 줘도 되지만 그렇지 않으면 물을 조금 음, 줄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들어요. 하도 웃자란다니까. 이 아이는 마가렛 금요 너무 이쁘죠? 색감이 핑크핑크하게 들어가고 있고요. 예운분에다가 이렇게 심어봤답니다. 그리고 부여분 따끈따끈한 아이예요. 가마에서 나온 지 얼마 안 된 그런 아이랍니다. 작은 아이가 있고요. 뭐 삼만 원대, 예. 이 아이는 이만 원대, 그리고 만 이천 원, 만 사천 원 하는 아이도 있고요. 만 칠천 원 하는 아이도 있고요. 그래요. 그렇게 중간 아이들도 있고 그렇습니다. 작은 아이는 몇 아이가 안 돼요.
그리고 요 좀 큰 아이예요. 이 아이는 지름이 이십 센티미터가 넘는 그런 아이고요. 이 아이는 한 십사만 원 정도 하는 그런 사이즈고요. 그리고 이 아이도 있어요. 이 아이는 한 칠만 오천 원 하는 그런 분이랍니다. 이 그림이요, 해초 그림이에요. 바닷속 해초 그림. 예은분은 너무 은은하고 자연스러운 게 너무 이뻐요. 그리고 심어보시는 분들이 그래요. 예은분에 심으니까 확실히 다르더라 라고 얘기를 해주시거든요. 어, 이 아이는 조금 전 아이하고 좀 다른 그런 아이예요. 여기다가는 커다란 창, 멋진 창 심으면 이쁘겠죠. 제가 지-, 한 지름이 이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. 요거는 하얀 바탕에 이쁘죠? 한번 구경하시고요. 제가 일일이 나중에 영상 뒤에 사진 찍어서 가격과 함께 올려드릴게요. 이 아이도 큰 사이즈예요. 그리고 여기는 모양이 좀 다르지만 이 아이도 큰 사이즈예요. 어, 이 아이는 사각분이랍니다. 하얀 바탕에 이렇게 있는 아이고요. 그림이 너무 멋지죠? 또 사각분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아요. 이런 화분에 멋진 아이 심으면 정말 폼 나겠죠? 그리고요, 어, 여기는 겨자색 바탕에 그림이 있는 아이거든요. 음, 이 아이도 똑같아요. 사이즈. 어, 사각분에 있는 아이랑 똑같은데 가격은 이 사각분은 한 팔만 원 하는 아이거든요. 작은 사이즈가 아니랍니다. 이렇게 보세요. 그리고 이 아이도 보시면 이 아이는 사각분이고요. 어, 긴 롱분이에요. 이 아이는 색깔은 칼라는 이렇게 있고요. 이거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도 있고요.
이렇게 간답니다. 사이즈를 보자면 십이 센티미터예요. 아마 이 아이도 그럴 거예요. 한 십이, 삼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높이가, 어, 한 이십이, 그죠? 이 아이는 이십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사과 세 번째 칼라, 좀 밝은 그런 아이예요. 음, 사이즈를 재보자면 이 아이도 뭐 한 그래요. 아까 세 아이 다 똑같은 사이즈일 거예요. 한 십오, 육 되고요. 그리고 높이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. 그렇게 아시면 작은 사이즈 아니죠. 요런 아이는 키 높이 있는 아이들 심으면 아주 멋진 그런 아이일 것 같아요. 조금 전보다 작은 사이즈거든요. 어, 지름이 각각 다르겠죠. 어, 십일, 어, 보통 십일, 요 십삼, 십일, 요 두 아이는 비슷해요. 높이가 한 칠, 십칠, 그리고 십팔 정도 되거든요. 가격은 이 두 아이와 이 두 아이는 좀 자, 다를 거예요. 제가, 어, 영상에다가 가격도 올려드리고 하겠습니다. 이쁘죠? 이쁜 아이들이고요. 또 여기도 있어요. 또 다른 아이 이십삼? 네, 이십삼 정도 되는 아이고요. 높이는 보통 한 십육, 칠 정도 된답니다. 어, 부여분은 그런 것 같아요. 똑같은 사이즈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. 어, 비슷비슷한 아이들은, 어, 있어요. 또 색감도 마찬가지고요. 수제다 보니까, 어, 그때그때 조금씩은 차이 나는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는 모양이 좀 특이하죠? 십이 센티미터 정도 해요. 그리고 이 아이도 참 이쁘죠? 제가 참 이뻐하는 그런 화분이에요. 네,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음, 높이는 한 십오 센티미터 되는 아이예요. 그리고 이 아이도 마찬가지예요. 십오, 십육 정도 되고요. 어, 한번 돌려볼게요. 이렇게 이쁘죠? 깔끔하죠? 근데 부여분은 조금 보면은 왜 발이 좀 살짝 갈라진 부분도 있어요. 많이 아니고 조금씩 있는 거는 자연스러움이래요. 예, 그렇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보시면 여기, 여기 좀 갈라졌잖아요. 음, 요거는 그냥 자연스러움, 음, 몰라, 이니까, 어, 키우는 데는 별 무리가 없겠죠. 이렇게 모양이 다른 부여분이에요. 너무 예쁘죠? 이 아이는 좀 더 작은 아이예요. 이렇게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고요. 이 아이는 한 십오, 이 아이는 십이, 삼 센티미터 되는 작은 아이들이거든요. 색감이 참 이뻐요. 지금 그늘막을 쳐서 자세히 안 보일 수도 있겠지만 이 아이는 좀 큰 화분, 좀 크답니다. 이십오 센티미터 지름이 되는 아이예요. 이렇게 돌려보면 정말 자연스러운 아주 멋진 자연과 닮은, 자연과 많이 닮은 그런 분이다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이쁘죠? 어, 이 아이는 보통 많이 쓰는 화분인 것 같아요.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, 지름이. 어, 창 심기 딱 적당하고요. 한 삼만 이천 원 하는 그런 아이, 삼만 원대 아이들이랍니다. 요 아이들도요, 어, 색감이 조금씩 그림도 다 달라요. 조금씩은. 어, 있는 아이들 다 미처 다 보여드리지는 못해요. 꼭 이제 문자로나 주문 주시면 영상 위에, 어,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제가 필요한 거 말씀하시면 사진 보내드리고 하겠습니다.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음, 부여분과 함께 이쁜 다육생활, 이쁜 아이 키우시기를 바래요. 어, 요 아이들이 부여분에서 제일 작은 분이다 보시면 되거든요. 어, 한 칠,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이 아이는 조금 더 크네요. 그리고 이 아이도 그래요. 이 아이는 제가 가격을 보자면 만 이천 원도 있고 만 사천 원도 있고 만 칠천 원도 있고 그래요. 뒤태요, 이 아이들. 요렇게 제가 많이 서툴죠. 많이 좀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
이 아이들도 작은 아이들이에요. 이 아이들은 거진 단품이다 보시면 돼요. 똑같은 아이가 없습니다. 십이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, 십이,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아이들이에요. 사진 캡처하셔도 되고요. 문자로 주셔도 된답니다. 또 일곱인의 밴드에 오시면은요, 우리 아이들 올려놓았거든요. 일부. 또 앞으로도 올릴 거고요. 오셔서 구경하시고 소소한 즐거움이 있기를 바랍니다. 오늘은 이렇게 몇 아이를 올려봤어요. 다 올리지를 못해서 그런데요. 음, 아, 요 아이는 백봉이네요. 요 아이는 이만 오천 원 하는 아이랍니다. 아, 그리고 이 아이가 꽃단분이에요. 이쁘죠? 이 아이는 삼만 이천 원 하는 그런 아이들이고요. 이 아이는 음, 너무 아이 같으죠? 순수한 이 아이는 공방분이에요. 보석 꽃단분도 있어요. 보라 작은 아이도 있고요. 토끼가 이렇게 있고요. 일곱인에는 오늘 이렇게 마치려고 해요. 많이 행복한 날 되시길 바랍니다. 마지막 날이에요. 구월의 마지막 날, 어, 마무리 잘 하시고요. 행복하시고요. 그리고 시월을 어, 기분 좋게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. 모두 모두 감사하고요. 예운분이에요. 이 아이들은 예운분 여러 가지 분들이 이렇게 일곱인에는 있답니다. 아, 참, 여기 있어요. 풀분이 있어요. 풀분인데 풀분 아트예요. 이 아이 다 만들어서 붙인 잉어분이고요. 어, 그리고 또 네, 요렇게 있답니다. 캐릭터분이에요. 이 분에다가 창 심어도 풀분 좋아하시잖아요. 어, 풀분 좋아하시는데 요렇게 큰 캐릭터 풀분에다가 창 심어도 아주 멋지고요. 음, 그리고 또 요런 아이도 있답니다. 이 아이들이 다 손으로 직접 만들어서 붙여서 어, 칠하고 그리고 이렇게 돌가루도 뿌리고요. 음, 이 아이들은 물에다 넣어도 색깔이 빠지지를 않는답니다.
부엉이도 있어요. 이렇게 예쁜 꽃도 있고요. 그리고 수제, 예쁜 수제분도 있어요. 화분이 참 많네요. 그죠? 많은데 제가 다 못 보여드려서 죄송해요. 요거는 예은분이랍니다. 이렇게 예은분도 있고요. 보시면 이렇게 예은분, 사각분도 있어요. 이렇게 오늘을 마치려고 한답니다. 많이 행복하시고 좋은 날 되시고 행복하세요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사랑하고 많이 많이 축복해요.